인천 남동구 선불폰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. 선불유심 누구든 쓴다. 법인, 신용회복 중, 연체자, 요금 미납 중, 신불자, 외국인, 유학생, 자가격리 중 가능, 미성년자. 선불유심 개통 방법. 일. 지점 방문. 이. 비대면 온라인 접수. 간편 온라인 접수 방법. 일. 어플 설치. 신규, 번호 이동 중 선택. 삼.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 이백이십구만 사천칠백삼십칠 입력하기. 사. 정보 입력하기. 오. 사진 및 서명하기. 육. 알파선불폰 담당 연락 후 승인되기. 칠. 요금 충전 후 바로 사용. 선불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. 무약정, 위약금 없이 월 일 회 요금제 변경. 삼십여 종의 다양한 선불 요금제 중 자유롭게 선택 가능. 유심 구입 여기서 하죠. 케이티 전화국, 다이소, 미니스톱, 알파선불폰 택배 배송. 부가 서비스 신청인 해지. 카톡 채널 알파선불폰 카톡 아이디 율거 팔천이백팔십이 십육 팔삼칠팔 이팔이.